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분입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 있냐면 얘가 어떤 백성인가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 이 백성이 어떻게 하기 때문에 내가 이를 취하겠다라는 것에 있지 않고 얘가 누구의 백성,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고 무엇을 잘 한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소속에 속해 있는 자라면 조금 연약하고 아쉬워도 하나님께서 그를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딱 달라붙어 있는 아이들과는 뭐 그냥 계시면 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언제든지 기회를 타서 손길을 쭉 뻗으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과 교제하며 행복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사람에게 손을 뻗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계세요? 아니면 하나님의 그 뻗치는 손이 와야 되는 상황입니까? 스스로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개입하셔가지고 강제로라도 나를 끄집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공동체 안으로 강제로라도 끄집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나를 인도하셔야 되는 상황입니까? 한번 스스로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일부터 특새가 있습니다. 특새. 특새가 뭐의 줄임말인 줄 아세요? 특별한 새 뭐 이런 거 아닙니다. 특새 뭐, 뭐 <laughs> 재미없죠. 특새는요, 특별 새벽 부흥회죠. 분당 우리 교회는 특새가 굉장히 유명해요, 그렇죠? 특히 우리 교회 특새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회복되고 만나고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아마 한국교회 성도라면 이런 말 조금 조심스럽긴 <laughs> 하지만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 특새에 관심이 있으실 줄로 아는데, 저는 이번 이 특새가 적어도 조이스 청년부 청년들 안에서 이번 특새가 조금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누가 은혜를 누릴 수 있냐? 뭐 이건 뭐 아주 간단한 겁니다. 사모하는 자만 누릴 수 있습니다. 사모하는 자만. 어, 여러분들이 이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만약 이 특새를 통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다면 몇 가지 여러분의 시각들을 바꾸어 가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바뀐 시각에 또 요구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오늘 사실 본문에 나오는 모세의 이야기가 딱 그 이야기였거든요. 여러분, 첫 부흥회, 인류 첫 부흥회가 어디서 나타났는 줄 아세요? 어디서 일어났는 줄 아세요? 이 세상이 창조된 이후에 첫 부흥회. 아무도 모르죠. 전 알아요. 제 생각인데, 아니 뭐 성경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어, 떨기나무가 아닐까.
뭐 웃으라고 한 건데 우리 뭐 예배팀 정도 안 웃을 정도면 뭐 인터넷 보고 계신 분들은 아, 저게 드디어 맛이 갔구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상황이 어떤 줄 아세요? 지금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상황은 딱 새벽 특별 부흥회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굉장히 삐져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게 어떻게 모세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되었고 그가 어떻게 그 바로의 공주의 손까지 갔는지 지난주에 우리 살펴봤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모세가 이미 상처받아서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시작되는 본문이에요. 그러니 그 이 사이, 지난주와 이번 주 사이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 모세가 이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잘 성장을 했어요. 뭐 성경에 보면 그가 무슨 뭐 말도 잘하고 뭐 무술도 잘하고 아무튼 모든 게 완벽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모세가 잘 성장을 해서 특별히 모세는 어렸을 때 자기의 엄마, 자기 엄마 요게벳으로부터 신앙적인 것들을 거의 물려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유모였으니까. 그 엄마를 통해서 젖을 먹고 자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신앙적으로 잘 교육을 시켰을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삶에는, 모세의 생각에는 항상 이런 게 남아 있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항상 남아 있었을 거예요. 얘네들은 내가 돌봐야 된다. 왜? 내 민족이니까. 내 백성이니까. 내가 돌봐야 된다. 그런데 어느 날, 그런데 어느 날 모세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뭐 애굽 병사가 뭐 자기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었고, 모세가 이거 말리려고 하다가 애굽 병사를 쳐서 죽였죠. 그리고 모래 밑에 감췄는데 어느 날 또 나갔는데 히브리 백성 둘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말이에요. 아직 이스라엘이 뭐 히브리 백성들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너희 왜 싸우니? 싸우지 마라 라고 중재를 하려고 하니까 그 히브리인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네가 뭔데? 네가 우리의 재판장이냐? 왜? 나도 때려서 모래에 감추려고? 와, 그때 모세가 알았어요. 이 백성 대단한 백성이구나. 이 이야기가 탄로가 나게 되었고 결국 모세는요, 모든 것들에 대해서 버림받은 마음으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왜요? 자기 백성이 자기를 버렸단 말이에요. 왜 네가 우리의 재판장이 되려고 그러냐? 상처 엄청 받았겠죠. 하나님께도 상처받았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사명자로 세우셨고 이 백성을 돌보라고 나를 세우셔놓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오히려 저 백성은 나를 이렇게 만드네요. 하나님에게도 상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히브리인들에게도 상처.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모든 사명을 그냥 던져버리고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아무도 자기 자신을 찾아올 수 없는 그 광야로, 깊숙한 곳으로 도망을 간 상황이었어요.
어느 날, 어느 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 이드로가 장인이었어요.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이드로의 양떼, 자기 양떼도 아니에요. 이드로의 양떼를 데리고 이제 꼴을 먹이려고 이렇게 우우우 데리고 다니고 있었어요. 와, 어디 풀이 좋은 게 있나? 좋은 풀을 찾아서 이렇게 쭉쭉쭉쭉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의 산 호렙이라는 곳까지 이르게 되었고, 그곳에 갔는데 이상한 광경을 목격한 거죠. 가만히 보니까 여긴 지금 떨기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광야에 있었던 아주 흔했던 가시나무의 일종이에요. 가시나무에, 가시나무새, 가시나무에 불이 붙은 거예요. 그런데 그게요, 여러분, 되게 진귀한 장면이 아니었어요. 그냥 불이 붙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워낙 뜨거웠기 때문에, 워낙 말라 있었기 때문에 불이 충분히 붙고 간혹 붙어서 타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그 가시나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상하지 않는 거예요. 모세가 깜짝 놀랐어요. 왜, 왜 이러냐? 다가갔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더러운 놈아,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네, 웃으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분위기 이상하다, 그렇죠? 오늘 찬양팀은 마치고 저랑 잠깐 보고 가시죠. <laughs> 아니, 신발을, 신발을 벗으래요. 그리고 하나님께 갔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그 뒷절에 네 백성이 지금 어떤 상황인 줄 아냐? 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도 되겠냐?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몇 가지 포인트를 좀 은혜, 은혜 받는, 제 스스로 은혜 받은 포인트가 있었어요. 첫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삼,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구절, 모세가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사실 모세는 무엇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이었어요? 누구, 어떤 양을, 뭐 이렇게 한번 대답을 못하죠. 모세는요, 사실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어떻게 부름받았냐면, 내 양떼를 너에게 맡길 거니까 네가 이 양떼를 돌보라고. 그 양떼가 누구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요. 내가 너를 통해서 지금 학대받고 괴로워하고 있는 이 양들, 나의 양들을 너에게 맡길 거니까 네가 이 양들을 끄집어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가나안이라는 정말 좋은 꿀이 있는, 정말 좋은 꼴이 있는, 꿀이 아니고 꼴이 있는 그 가나안 땅까지 이 백성들을 잘 맡아갔으면 좋겠다 해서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모세 뭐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운 모세가 지금 누구의 양떼를 맡고 있었어요? 이드로의 양떼. 지 것도 아니에요. 자기 것도 아니라고요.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자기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양떼를 맡아서 장인어른이니까 다 내게 된다고요. 택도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 야곱 보세요. 장인어른하고 그러다 결국 쫓겨나가지고.
장인어른, 다른 사람의 양떼를 자기가 잘 돌보면서 최선의 노력은 다하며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전혀 원치 않았다. 아무 의미 없는 노력으로 세상 가운데 최선을 다해 살고 있었다. 저는 이 모세의 이 삶을 보면서 제 삶을 돌아보게 됐어요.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 여러분의 삶을 좀 생각하게 됐어요. 우리 사랑하는 조이스 청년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 이 시대의 크리스찬 젊은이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사명이라는 것을 부여하시고 이 땅에 보내셨는데 여러분 사명대로 하나님의 양들을 돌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것도 아니면서 최선을 다해 살지만 내 것도 아닌 양떼들을 돌보면서 힘은 힘대로 들고 얻는 건 하나도 없고 그 돈만 벌면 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최선을 다해 벌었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의사인가 누가 그랬어요. 한국 사람들 참 이상하다고. 돈을 그렇게 열심히 벌어가지고 진짜 열심히 막 오십, 육십 될 때까지 벌어가지고 의사한테 다 갖다 준다. 오십 대, 육십 대까지 막 벌어가지고 이렇게 쌓아놓고 행복해하다가 그걸 이제 의사한테 다 갖다 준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의 삶에 녹아들어서 그 삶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 드려지지 않는 삶을 산다면 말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사명자로 부르셨는데 그 사명대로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필시 세상에 헛된 것을, 헛된 것을 쫓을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제가 가끔 이야기해요. 인생은요, 어차피 미쳐, 미쳐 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미치거나 세상에 미치거나, 하나님께 미치거나 돈에 미치거나. 그래서 제가 제자훈련하는 분들에게 늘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제발 어차피 미칠 거면 하나님께 미치자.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서운했어요. 자기가 섬겨야 하는 그 사람들에게 서운했어요. 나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 열심을 받아들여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너무 서운했어요. 그래서 그가 어디로 도망갔어요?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어요. 그러고 그의 인생이 좀 잘 살았습니까? 처음에는 잘 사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도 날 찾아오지 못하겠지? 이스라엘 백성도 날 찾아오지 못하겠지? 열심히 일하면서 이제 살 수 있는 집도 하나 장만했고 결혼도 했고 그렇게 그렇게 잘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누가 찾아옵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그가 사십 년 동안 물거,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물거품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뭘 말씀하세요? 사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 이번 특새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떨기나무, 불붙은 떨기나무 앞에 있는 모세와 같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코로나 때문에 까먹으셨던 분들, 아니면 하나님께 뜨겁게 헌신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들이 무뎌졌던 모든 사람들이 이번 특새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좋겠어요. 뭐 약간 약장수 같은 느낌이, 뭐 머리가 아프신 분, 뭐 맨날 배가 고프신 분, 이거 이 약 한번 먹어봐. 딱 그거예요, 여러분. 멀리 떠나신 분, 사명을 잃어버리셨던 분, 특새라는 약을 한번 먹어봐. 그럼 다 회복될 거예요. 아, 오늘 설교가 좀 쉽지 않네요. <laughs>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떨기나무 앞으로 이끌어 가셨어요. 그런데 그 떨기나무가 참 그랬어요. 어떤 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 떨기나무는 이런 것의 상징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떨기나무 자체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고난받고 있는 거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명자들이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불이 붙으면 뜨거운 거죠. 모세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러 어, 지금 강제적으로 지금 이끌림 받아 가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자기가 원했던 게 아니고 우연히 봤는데 그 우연한 것이 나를 이끌어가서 갔더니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셨고, 그 하나님 계신 곳에서 가장 먼저 봤던 게 뭐냐면 떨기나무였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가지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첫 번째, 이드로의 양떼를 끌더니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뭘 보고 있어요? 네 자신을 보라는 거죠. 너 사명자인데 좀 뭐 하고 있냐 지금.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꼴을 먹이라고 보내놨더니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자기 자신을 보게 되었고, 두 번째 뭘 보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보게 된 거예요. 그 떨기나무에 불타가며, 물론 타서 없어지진 않지만 그렇게 괴롭고 힘든 상황에 놓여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거죠. 모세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그 이스라엘 백성 안에 누구도 있었는데요. 자기의 형도, 자기의 누나도, 자기의 부모도, 사랑하는 백성들도, 옆집 아저씨 김씨 아저씨도 있었고 계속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 사람들이 지금 애굽이라는 나라에 핍박받고 있는 이 그 장면을 목격했을 때 모세의 마음속에는 뭐가 일어났는 줄 아세요? 불이 일어났겠죠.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물론 잠시 후에 하나님께서 가라 했을 때 모세는 두려움으로, 트라우마 때문에 다시 선뜻 가겠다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시는 작업이 시작되어 버린 거예요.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쑥 들어와 가지고 많은 것들을 앗아갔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앗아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감격을 앗아가고, 공동체로 함께 모여 누릴 수 있는 이 끈끈한 정과 이 놀라움들을 다 앗아가 버렸어요.
저는 이번 특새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특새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예배 시작하기 전에 제가 찬양팀한테 물었어요. 여러분, 이번 특새 어떻게 준비하고 있냐? 평년처럼 좀 기대가 되냐라고 물었어요. 어, 근데 저는 사실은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요. 목사님, 별로 이번 특새는 잘 기대가 안 되네요, 이럴 줄 알았어요. 근데 찬양팀의 한 자매님이 어, 너무 기대가 된다. 평년과 똑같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잘못 물어봤구나. 좀 기대가 안 되는 사람한테 물어야 설교가 진행이 되는데, <laughs> 저 자매는 아마 무인도에 혼자 살아도 그냥 혼자 영광 돌리면서 계속 살 거예요. 막 혼자 그냥 혼자 돌아다니면서 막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면서 막 돌들아 막 나무들아 노래할지어다 하고 막 찬양인도 하고 막 그럴 거예요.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은 기대가 없을 것 같아요. 왜요? 예배 드리는 것의 감격을 이 맛본 게 너무 오래 지나갔어요. 계속 먹어본 사람이 먹거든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보이신 것이 두 가지였어요. 너 자신, 너 사명 잘 지키고 살고 있냐? 두 번째, 네가 지켜야 할 그 백성들 지금 어떤 상황인 줄 아냐? 하나님께서 어떤 인생에게 찾아오셔서 그 인생을 다시 회복시키실 때 두 가지를 보여주시거든요. 첫 번째 뭐요? 너 하나님께 그 사명, 받은 사명 뭐하고 있냐? 중고등학생 때 맨날 일어나잖아요. 선교사가 되고 싶은 사람 일어나시라고 막, 막 일어나가지고 아프리카로 가겠다고, 아프리카로 다 아프리카 티비 보고 있어요. 막 주님, 저는 뭐, 뭐 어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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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로 가겠다고, 어디 가겠다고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기도했던 사람들이 점점 점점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려요. 그리고 지금은 뭐 하고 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프리카 티비 보고 있다고. 맨날 유튜브 보고 아프리카 티비 보면서 그냥 자신의 삶에 빠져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실 거예요. 묻는 거예요. 너 잘 살고 있냐? 우리 자매님 잘 살고 있어요? 특새가 기대된다고 했던 자매님 잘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잘 걸어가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저를 한번 쑥 돌아봤어요. 제가 지금 목회를 시작한 게 오늘 몇 년도예요? 아무튼 지금 목회를 목회를 하겠다고 마음 먹은 게 정확하진 않은데 한 이십 대 중반 정도였던 것 같으니까 지금이 제가 그렇게 됐으니까 거의 한 십오 년 이상, 한 십육, 칠 년 이상 지난 것 같아요. 딱 사역을 시작한 지는 벌써 뭐 십 몇 년 된 것 같아요. 한 십이 년, 삼 년 된 것 같아요. 야, 제가 지금 돌아보면요, 가장 뜨거웠던 제 신앙의 기간이 언제냐면 그때예요. 십칠 년 전. 하나님 앞에 사명받고 그때는요 진짜 물불을 안 가렸거든요.
야, 그 피곤한지도 몰랐어요. 매일매일 그 어떤 진짜 성경 공부 잘 가르쳐주는 목사님이 계셔가지고 친구들하고 신학생들 몇 명이랑 맨날 가서 성경 공부하고, 저기 가면 뭐 무슨 기도원이 있어요. 그 기도원에 올라가가지고 뭐 나무 뿌리는 안 뽑았어요. 우리는 좀 고상했기 때문에 바위 위에 이렇게 신선처럼 <laughs> 올라가가지고 밤에 막 새벽 두 시까지 기도하고 내려오고, 교회에서 막 기도하겠다고, 근데 두 시간은 기도해야 된다. 하루에 두세 시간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맨날 아무도 없는 교회에 들어가가지고 기도하다가 낮이었는데 눈 떠보니까 밤이고 막 졸은 거예요. 막 그러면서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새벽 기도 가고, 심지어는 말씀 보겠다고 고시원 끊고 들어가가지고, 집이 코앞인데 <laughs> 고시원 끊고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 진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이, 이 설교 테이프를 이제 어떤 좀 심한 날은 열 시간씩 들었어요. 여기 꽂, 꽂아놓고 나중에 여기가 아파가지고 막 그러고, 성경보다 졸리면 그 고려은단 혓바닥 위에 올려놓고 에 이렇게 하고, 진짜 따갑거든요. 그거 막 이렇게 올려놓고 막 성경 보고 막. 그렇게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을 때 그 첫사랑, 처음 하나님과 교제를 했을 때 그 기쁨들이 한 해가 두 해가 지나가면서 점점 점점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 자신을 좀, 요즘에 제 자신을 좀 돌아보거든요. 장목사, 어, 아직도 어색해요. 제가 장목사가 됐어요. 목사라고 불러요, 사람들이. 너무 어색해요. 거울을 보면서 한 번씩 물어봐요. 야, 너 목사다. 헉, 진짜? 내가 목사가 됐어? 그럼 너 사역 잘하고 있냐? 뭐 보여지는 사역들은 잘 하겠죠. 보여지는 것들은 준비할 테니까. 네 자신은 어떠냐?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드리고 있냐? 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있냐? 마음 심적으로 말이에요. 마음 말이에요. 보여지는 거 말고요. 너 진짜 그 사명대로 성도들을 대하고 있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대하고 있냐? 어젠가, 어젠가 그제, 어제 그제 전사님하고 이제 밥을 먹고 오면서 어, 전사님은 어떤 사역을 꿈꾸냐고 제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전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큰 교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작은 교회 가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백 명이 넘으면 자기가 잘 모를 것 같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래서 백 명이 넘으면 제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관계 맺으면서 사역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자기가 꿈꾸는 사역은 청년들하고 또 몸을 부대끼고 자꾸 몸 얘기를 해요. <laughs> 몸을 부대끼면서 운동하고 남자 청년들하고 또 자매 청년들이랑은 카페에서 차를 마시면서 고민을 들어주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 참 이렇게 듣기만 해도 참 귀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때로는 또 부럽기도 했고요. 너는 십 년 지나서 절대 나같이 되지 마라. 그 마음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저는 이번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제가 지금 뭐 쓰레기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내 시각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양떼, 이드로의 양떼가 아니라 하나님의 양떼를 잘 이끌어가고 있는지 그거를 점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그 떨기나무를 보면서 모세가 자신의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그 삶을 보면서 이 가슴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영혼들이 지금 어떻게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들이 어떤 상황인지 좀 그것들을 좀 이렇게 심적으로 마음 안에서 느끼면서 들으면서 같이 좀 기도하는, 좀 이것들을 회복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들, 이번 주 설교 내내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혹시 저랑 비슷한 상황은 아니세요? 전 이번 특새가 특별히 기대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얼마 전에 저에게 그 김현직 목사님 전화 와서 목사님 특새 때 찬양 그거 뭐예요? 싱어로 좀 섬길 수 있냐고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내가 한 번도 데뷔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래서 뭐, 어우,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노래를 하라고 막, 어우, 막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만 그럴 수 없죠. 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제가 월화수 등판할 거예요. 마스크 끼고 마이크 잡고. 그러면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뒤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자기 담당 목사가 앞에서 노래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한 명이라도 더 나왔으면 좋겠고, 물론 아무도 저를 신경 안 쓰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위로되면 좋겠고. 여러분, 어쨌든 요거는 피피엘이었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세에게 요구하셨던 그 요구하심이 우리에게 찾아올 거거든요. 우리 자신의 사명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내가 섬겨야 할, 섬겨야 될 자들의 상황을 다시 접하게 되는 순간, 요 두 개가 딱 맞닥뜨려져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싹 녹아지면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는 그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도 리더들에게 똑같은 이야기 했어요. 여러분의 양떼들 잘 있냐고, 그 양떼들에게 관심을 더 가졌으면 좋겠다고. 내일부터 있는 이 특새를 통해서, 오늘 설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특새 이야기 할 거니까 내일 있는 특새를 통해서 두 가지 정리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사명을 회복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회복되는 시간. 그 두 가지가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것들을 딱 요구할 때 사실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을 거거든요. 그때 여러분들이 yes 하고 가면 돼요. 막 특별 새벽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사람에게 뭔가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실 때 yes 하고 가는 거예요. 요, 요게 이제 반복이 되면 합쳐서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거든요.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딱 개입하시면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실 거예요. 그 요구하심을 받아들여서 그것에 순종하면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물리치료를 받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와, 저보다 더 컸어요. 더 큰 분이 근육이 막 우락부락 하신 분이 저에게 오시더니 저의 이 머리를 이렇게 슬며시 이렇게 만지시더라고요. 그래, 자, 머리를 꺾을 겁니다. 힘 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내 머리를 꺾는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머리에 힘 주면 죽어요. 머리에 힘 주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실 때 <laughs> 버티면 죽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설교 이상하네. <laughs> 예, 그래요. 마무리하죠. <laughs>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가졌던 생각 하나예요. 하나. 이번 특새가 우리를 살리면 좋겠다. 떨기나무, 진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그 떨기나무 앞으로 우리가 갔으면 좋겠다. 그 떨기나무 앞에서 나의 사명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 떨기나무 앞에서 나에게 맡기신 양떼들과 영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관심과 사랑이 회복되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의 그 신발을 벗어서 나에게 달라 하실 때 아멘 하고 신발을 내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번 특새는 정말 중요한 특새예요. 왠지 아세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쓰러져 있거든요. 다들 자빠져 있거든요. 이번 특새를 통해 다시 한번 일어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